안녕하세요, 목포촌놈입니다. 예, 오늘 한띠 먹갈치, 아, 저번에 많이 기다리셨던 한띠 먹갈치 갖고 왔고요. 그 다음에 두띠 먹갈치, 예, 준비했고, 선도랑 씨알 좋은 놈으로 준비했습니다. 예, 이 한띠 먹갈치 씨알 한번 보시죠. 예, 남자 손 이렇게 올렸는데, 예, 이게 꽉 찬 삼지. 예, 와, 이건 진짜 큰 삼지다. 예, 하고요. 예, 다섯 마리, 열 마리 뭐 이렇게 똑같이 두띠랑 똑같이 팔도록 하겠습니다. 예, 씨알 좋고요. 어, 일단은 보시면 씨알 너무 좋아요. 예, 선도도 너무 좋고, 저희는 머리 내장 제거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로 한번 재볼까요? 예, 이거 일단 아무거나 재봤는데, 예, 육 센티미터 넘는 사이즈. 예, 고요. 예, 또 좋은 것들은 뭐 칠 센티미터도 나오는데, 예, 뭐 그건 다 칠 센티미터라 썼고요. 이게 데꼬복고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런 걸 딱 저울이랑 맞추고 잔놈은 추려서 빼버리고 하니까, 예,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섯 마리 이 킬로그램 이상 나오네요. 예, 머리 내장 제가 손질해서 보내드리고요. 예, 지금 이, 지금 이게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위에 건인데 그건 너무 비싸요. 그건 삼십 미터짜리인데 너무 비싸고, 이거는 이제 사십 미터짜리고 좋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두띠. 예, 저희는 두띠가 좀 주력 상품을 잘 나가고요. 이거는 좀 약한 삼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좀 훨씬 더 도톰하고 더 큰 거. 두띠를 많이 사셔서 만족하셔가지고 제게 좀 비싸다 하는데 지금 조금 더 좀 돈 더 주고 비싼 놈 사요. 그래서 근데 사시면 만족하셔가지고 선물을 많이 하세요. 그리고 다섯 조금만 샀다가 한 짝을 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요. 예, 뭐 편차에 따라 뭐 저번보다는 좀 잔 것 같네요 하긴 한데, 오늘은 또 씨알 굉장히 좋습니다. 예, 이거는 약한 삼지라 보시면 되겠고요. 예, 두띠 사이즈 한 상자 오십 마리 내외 들어간 거고요. 예, 한띠 사이즈는 한 사십 마리 내외 정도 들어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것도 저걸로 재보면은 이거는 오, 오에서 오 점 오 센티미터, 예, 오에서 육 센티미터 사이 정도 되고요. 예, 이거보다 더 큰 거 드시고 싶다. 그럼 한 띠, 한 띠 드시면 되겠습니다. 한 띠 씨알 좋은 놈으로 머리 내장 제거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손도 엄청 좋죠.